오! 황금 구독 카드! 자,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개흐아님의 카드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개흐아님은 어 그래도 굉장히 또 수준급 유저입니다. 삼천승. 어, 네. 그리고 투기장도 뭐 오백 판 정도 굉장히 깔끔하게 했고, 뭐 레벨도 만렙이 있는 그런 유저고요. 자, 오늘의 카드팩 바로 고대신이죠. 고대신의 속삭임이 출시됨에 따라서 카드팩을 팔십 개 하는데, 개흐아님 본인이 원하는 카드, 본인이 원하는 카드 한 개를 고르자면 이 팔십 팩 중에서 나는 이 카드는 꼭 뽑고 싶다. 한 개만 골라, 골라보십시오. 황금 전설. 자, 이번 황금축. 오! 야, 시작하자마자 영웅 두 개로 시작합니다. 자, 이분은 또 여러분들 황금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하는 게 가장 뭔지 아십니까? 질질 끄는 걸 싫어해요. 바로 황금 사운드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바로 황금 찾아서 금맥 찾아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스피드가 빠르죠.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오! 전설! 아! 용의, 용족의 군주 데스윙으로부터 시작을 하지만 황금이 아니에요. 별로 마음에 안 드실 거예요. 자, 다음으로 바로 넘어갑니다. 전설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황금이 중요하거든요. 예. 황금충. 아, 검은 바다의 족. 황금입니다. 흐아님 황금이에요. 인정하시죠? 자, 황금 나왔고요. 자, 황금은, 황금충은 황금을 좋아한다. 어떠한 카드가 나와도 황금보다 더 좋은 게 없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이게 두 가지 부류가 있어요. 카드깡을 하실 때 좋은 전설을 뽑아주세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고, 저는 가루를 모아서 황금을 만들 것이니 황금을 뽑아주세요 하는 부류가 있는데, 일단은 흐아님은 약간 후자 쪽에 속하게 되겠죠. 자, 일단은 용족의 군주 데스윙으로 첫 번째 깔끔하게 시작을 하면서 야생의 부름, 네, 나쁘진 않아요. 그냥 뭐 하나 정도 쓸만한 카드긴 해요. 어, 그래서 뭐 스무스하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자, 벌써 열 팩째 까고 있습니다. 자, 희귀카드. 아마 이쯤에서 이제 계속 희귀카드, 희귀카드, 희귀카드 나올 거예요. 예, 아까도 계속 보셨죠? 여러분들이 이제 이 패턴을 보시면은 한 열 팩 정도에서 하나 좀 터져주다가 열 팩 정도, 어? 황금 맹독비늘 가 개꿀입니다. 희귀카드, 희귀카드 계속 나와요. 한 열 팩 정도 계속 희귀카드의 세레모니가 계속 희귀카드, 희귀카드. 자, 이 정도 되다가 이제 육십 팩쯤에서 하나 빵 터지거든요. 과연 뭐가 터질지는 좀 기대. 어? 황금 삭삭 삭삭삭. 아, 이거 좋아해. 내가 제가 다른 전설, 그러니까 다른 거면 다 좋아할 건데 육십 개 하고 바꾸겠습니다. 삭삭삭삭삭 황금까지 좋아해야 되는 거지 모르겠습니다. 오! 황금 엉겅기차 개꿀입니다. 삭삭삭삭삭을 황금으로 나왔다고 해서 좋아해야 되는 건지는 약간 의문이 듭니다. 네.
약간의 의문이 들어요. 음, 개인적으로. 자, 갑니다. 뒷면을 잠깐 바꿔달라고 하시니까 <coughs> 음, 바꿔드리도록 하죠. 저는 개인적으로 어... 뭐로 바꿀까요? 음, 역시 기본이 제일 좋습니다. 어, 뭐야? 즐겨찾기. 어? 아, 즐겨찾기 기본이네? 지금 기본으로 하는 건가? 그래요? 그럼 이걸로 가죠. 시초의 지팡이. 죄송합니다. 예, 제가 어제 잠을 안 잤더니 약간 와리가리 했나봐요. 자, 시초의 지팡이로 가죠. 지팡이가 시작됩니다. 황금을 많이 뽑아달라고 하시는 우리 흐아님의 요구에 맞춰서 황금 금맥을 찾아서 가-, 달리고 있는데 현재까지 금맥이 지금은 잘 안 터지는 상황이에요. 자, 희귀카드, 희귀카드, 원심, 사냥시작 뭐 별로 다 그냥 그저 그런 카드들. 예. 희귀카드, 희귀카드, 음, 희귀카드. 흐아님. 자, 일단은 현재 지금 희귀카드가 이렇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기분이 좀 안 좋으실 수도 있는데, 오! 스고스. 어떤 전설이 나와, 그러니까 어떤 황금이 나왔으면 좋겠나요? 자, 일단은 용족 데스윙, 용족의 군주 데스윙하고 스고스를 뽑았는데 어떤 게 나왔으면 좋겠나요? 예. 십 호짜리 황금. 음, 십 호짜리 황금. 어, 막 요그샤론 황금 뽑아드리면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네, 저거 별로 그렇게 좋은 거 아닙니다. 음, 희귀카드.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황금 광기 로봇 나쁘지 않습니다. 네, 플로크님. 어, 지금 현재 외제니님이, 외제니 형이, 어, 우두머리 황금 좋습니다. 지금 그 다음으로 대기 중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플로크님 하겠습니다. 잠시 대기해주세요. 자, 영혼카드 고대신의 비습. 오늘 여섯 시까지는 여러분들이 까달라시는 분은 어, 다 까드릴 겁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어, 우두머리 황금 개인전. 아, 네. 구육신하님 오백이십 팩 가능합니다. 네, 그럼요. 아, 그럼요. 예, 오백이십 팩. 근데 조금만 기다리셔야 될 것 같은데요. 앞에 두 분이 계셔서, 예, 오, 두 분이, 두 분 끝나고 바로 해드리도록 하, 오! 황금! 고대신의 위습! 요! 야, 이게 얼마야? 천육백 가루야? 어이, 기가 막혀. 어이, 기가 막혀요. 아이, 좋아요, 좋아요. 황금이라는 거, 도금이 돼 있다는 거, 이게 굉장히 좋거든요. 전설보다 더 좋습니다. 물론 황금 전설이 제일 좋죠.
저 카드가 좋아서 박수 친 게 아니고요. 황금이라서 박수 친 겁니다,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자, 황금 삭삭삭삭삭. 아, 이거는 근데 솔직히 박수 쳐주고 싶진 않아요. 왜냐면 갓갓갓갓갓 바꾼 거거든요. 예, 그래서 아, 솔직히 좀 박수 쳐주고 싶진 않아, 이 카드. 어. 삭삭삭삭삭 황금 두 장이신데, 예, 다 모았고요. 예. 회귀 카드, 회귀 카드. 중국 사람만 금을 좋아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나라 사람도 금을 좋아해요. 예. 영웅 카드. 오, 파멸. 대체 어떠한 파멸을 이끌어낼 것인지. 회귀 카드. 그래, 이펙트가 조금 징그러울 수도 있어요. 눈이 이렇게 막 띠용 하고 튀어나오거든요. 예. 저도 사실 이런 거는 약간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이런 거를 조금 쉽게 넘길 수 있는 방법은 진지하게 보지 않으면 돼요. 진지하게 보는 순간 이게 진짜 어 황금 희귀 카드 오작다와는 치유로봇 굉장히 좋습니다. 진지하게 보는 순간 어 약간 좀 이렇게 좀 오 전설 카드 좀 역겹거든요. 예. 무클라 따따다따따따. 자, 아직 없고요. 저는 지금 다섯 개가 다 보이기 때문에 카운팅을 해서 중요한 카드들을 알려드리고 있는 건데, 자, 일단은 뭐 계속 중요한 카드가 그렇게 없습니다. 자, 황금 진화. 아, 좋습니다. 황금 카드 좋고요. 영웅 카드 공포의 안개도깨비. 자, 여러분은 현재 지금 아, 흐아님의 팔십 회 카드깡 방송을 보고 계십니다. 자, 흐아님 황금충. 황금충인데 지금 현재 그래도 어느 정도 황금을 충족시켜 드렸어요. 이 정도면은 그냥 황금이 그렇게 나쁘진 않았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조금 더 나와야겠죠. 황금 전설 원했거든요. 뽑을 수 있거든요. 음. 예, 알겠습니다. 자, 황금 천상의 힘 좋습니다. 황금 전설 아무거나 오케이. 이게 말이 쉽지. 말이 쉽지. 아, 카드 세십니까? 어, 다음번부터 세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 뽑아봐! 전설 카드! 아, 아쉽네요. 예, 끝나는 시옷을. 터터터. 회귀 카드.
이따가 이제 저분은 오백이십 장 까시는 분이 오시면 지지치고 나갈 겁니다. 카드세염님께서 과연 오백이십 장을 까는데 다 세실 수 있을지 제가 천천히 카운팅을 해도록 세심한 배려를 해드리겠습니다. 오, 영웅영웅 카드 나쁘지 않습니다. 과연 다 세, 세고 가실지, 어, 그것도 관전의 묘미가 될 수가 있겠네요. 자, 황금 좋습니다. 황금 저승, 어, 아니 느낌이 이상해. 파멸에다가 황금 저승의 안내인에다가 어, 뭐 거의 카드팩을 뭐 파멸을 시킨다는 건지 약간 느낌이 이상하거든요. 예. 어, 더 사신다고요? 어, 예, 그거 이거 끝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사신다면은요. 아, 가로 추출, 오케이, 인정. 예, 저는 좋아요. 예, 저는 언제든지 뭐 천팩이 돼도 되고 원하시는 대로 까드립니다. 예, 제가 하는 일이 그거니까요. 예. 흑기사는 아직은 좀 대기하세요. 근데 굉장히 일 티어가 될 가능성이 높아. 아, 황금! 이야, 황금을 두 개나 뽑았어. 게이득이야. 황금, 어둠의 일격, 황금 비밀을 삼키는 자. 좋습니다. 금광이에요. 게이득각이에요. 자, 이제 남은 것은 황금 전설 하나 남았는데, 황금 전설 하나. 자, 영웅 카드. 하하, 좋습니다. 회귀 카드. 음. 황금 전설. 와우! 황금 회귀 카드. 자, 영웅 카드. 자, 마지막. 자, 마지막 유종의 미. 황금 전설 카드 하나 완. 아. 자, 이렇게 해서 개흐아님의 팔십 회 카드깡이 모두 끝났습니다. 아, 좀 아쉽네요. 마지막에 딱 이렇게 멋있게 딱 말이야. 어, 황금 전설 카드 딱 하나 나와줬으면 개꿀인데. 삼천구백육십오 가루 전부 마력 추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만천, 어, 저 안 보이실 텐데 만천사백구십오 가루를 소유하고 계시고요. 예. 그렇습니다. 자, 흐아님 열심히 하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개흐아님의 팔십 회 카드파, 카드팩 방송이 모두, 카드깡 방송이 모두 끝났습니다. 흐아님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